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 장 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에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중세 유럽의 신앙인들이 모여 살던 수도원의 기도실 벽에 적혀 있던 글귀가 있습니다. 후에 알려져서 많은 이들이 이 글귀를 보면서 자신의 믿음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자신이 과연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성찰하게 됐던 그러한 글귀예요. 아마 여러분도 이 말을, 이 글귀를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너는 나를 주라고 부르면서도 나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고, 너는 나를 진리라고 말하면서도 내게 배우지 않았고, 너는 나를 빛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바라보지 않았고, 너는 나를 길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따라오지 않았고, 너는 나를 능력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의지하지 않았고, 너는 나를 응답이라고 하면서도 내게 기도하지 않았다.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해요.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래요. 하나님을 정말 나의 생명이라고 내가 고백한다 그래요. 그런데 과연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고백대로 우리 하나님을 진실로 의지하고 사랑하고 믿고 따르며 살아왔느냐 하는 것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죠. 너희는 나를 주라고 부르면서 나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다. 입술로는 주님 이렇게 말하는데 실제 삶에서 내가 주인이지 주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다른 것이 주인이지 주님이 주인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진리라고 말하면서도 내게 배우지 않았다. 정말 주님이 진리라고 믿으면 주님을 배우고 주의 말씀을 배우고 주의 길을 배우고 주님이 우리에게 참된 진리와 생명 되심을 믿고 배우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지요. 또 이렇게 너희는 나를 빛이라고 부르면서도 나를 바라보지 않았다. 정말 내가 예수님이 나의 빛이라고 믿으면 나의 삶이 어둡고 힘들고 캄캄할 때 주님을 바라봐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내가 참 빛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또 이렇게 말씀하죠. 나를 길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따라오지 않았다. 나를 능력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의지하지 않는다. 정말 주님이 나의 능력이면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힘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고 나의 재주를 의지하고 나의 어떤 잔꾀 지혜를 의지하고 정말 주님이 나의 능력임을 내가 믿고 살아가느냐. 주님을 나의 응답이라고 하면서도 주께 기도하지 않는다. 정말 주님이 나의 응답이 되신다고 믿으면 주님에게 기도하겠지요. 우리의 믿음이 과연 입술의 믿음이냐, 우리의 정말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의 그 온전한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갖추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창세기의 창조의 기사들을 계속 읽고 있어요. 오늘은 여섯째 날, 일곱째 날에 대한 창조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 창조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져야 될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없는 데서 있게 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지혜와 섭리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나에게 있어야 되죠. 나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나의 삶을 이끌고 다스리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능력의 역사로 나를 도우시는 분도 내 하나님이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그것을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야 하지요. 오늘 말씀은 여섯째 날 그리고 일곱째 날에 대한 말씀이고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에 이제 생물들, 특별히 짐승들, 동물들을 창조하시지요. 그 종류대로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들을 종류대로 하나님이 있으라, 땅에 있으라 그러니 그대로 되어지게 됩니다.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가축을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먼저 짐승 동물들을 만드시는 역사를 행하시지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이루어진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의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이어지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 그렇게 말씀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여기 보면 그런 말씀이 있지요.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다른 피조물과는 구별된 그런 존재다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되기 전에 지금 하나님이 인간 창조를 언제 하셨어요? 여섯째 날에 하셨어요.
빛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땅 바다를 가르시고 그 다음에 식물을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동물들 생물들을 자라게 공중에 새도 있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인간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인간을 이 피조물을 만드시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에 만드셨냐? 여러분이 이렇게 이런 설명을 달았는데 이 설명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을 이 피조물을 만드는 마지막에 만드셨느냐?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도왔다는 생각을 갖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짐승을 만드시고 다른 것을 만드셨다면 인간이 그렇게 교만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함께하고 내가 그것을 도왔다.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러한 마음을 갖지 못하도록 우리 인간을 피조물의 마지막에 만드셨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알도록, 기억하도록, 더 겸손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마지막에 만드셨다. 이런 설명을 해요. 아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인간을 이렇게 피조물의 마지막에 만드신 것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여건과 조건을 다 조성하시고 만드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인간을 창조하시잖아요. 그래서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여건들, 조건들, 상황들, 환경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인간이 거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배려하시며 이 피조물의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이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은 뭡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육을 입고 살지만 육적인 존재로 끝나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더더군다나 영적인 존재로 영적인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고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힘을 힘입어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께 지음받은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로 하여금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는 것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대리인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대리자가 돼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스리는, 그러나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를 받은 존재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것을 만들어가고 다스려가고 관리하는 그러한 책임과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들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권세를 받은, 권위를 위임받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에 가득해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번성한 그런 복을 주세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땅을 정복하라. 그러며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청지기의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예전부터 한참 논의가 됐던 말씀이 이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예전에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우리 인간들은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을 우리 마음대로 쓰고 활용할 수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권세를 주셔서 우리는 이 땅을 내 마음대로 정복하고 이 땅을 내 마음대로 다른 짐승들, 생물들을 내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는, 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왔어요. 자기를 위해서, 우리의 삶의 편리함을 위해서 그것을 이용하고 내가 그것을 때로 내 마음대로 활용하다가 이 자연을 오염시키고, 그래서 우리에게 큰 어떤 환경 오염이라든지 그래서 많은 환경적인 재앙, 기후의 재앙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다시 살펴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정복하고 이 생물들을 다스리라고 하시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것을 착취하고 그래서 내가 내 유익만을 위해서 쓰다가 이 세상을 파괴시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 말씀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질서와 뜻대로 관리하고 다스리는, 그래서 청지기의 사명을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말씀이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오늘날 이 세상의 모습, 특별히 요새 아주 기후적인 환경의 그런 문제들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잖아요. 유럽이 난리잖아요. 기온이 올라가서 난리고, 뭐 그냥 곳곳에 집중호우가 내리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 뭐 빙하가 녹아내린다고 그러고 기후의 여러 가지 그러한 변화 때문에 겪는 문제가 얼마나 많아요. 세계 온도가 뭐 일, 이 도, 삼, 사 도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라 영 점 몇 도가 올라갔는데 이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앞으로 일 도만 이 세상이, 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요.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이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어떻게 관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를 어떻게 유지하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가야 될지에 대한 우리의 사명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하나님이 인간에게도 먹을 거리를 주시고 하나님이 또한 이 짐승에게들에게도 먹을 것을 예비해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살아갈 것을 준비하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게 돼요. 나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의 삶을 책임지고 은혜로 역사하시고 복을 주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여러분을 지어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과 위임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재로 여러분을 세워주셨는데, 지음받은 은혜에 합당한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더 가득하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제칠 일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성경은 참 이상하게도 육 일까지 인간을 만들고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것으로 창조가 끝났다고 말하질 않아요. 창조의 완성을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마치셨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창조의 주인공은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그랬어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고 다른 피조물과 다르죠, 물론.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 피조, 창조의 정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교만해졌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창조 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돼요.
창조의 주인공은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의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마치시고 쉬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복되게 하세요. 그 모든 것을 이루고 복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일곱째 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마치신 것을 무엇으로 말하냐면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하나님이 멈추셨다는 거예요. 하던 일을 멈추시고 쉬셨다. 그것이 이 창조의 마지막이고 완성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이 그날을 복되게 하셨다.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셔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것. 물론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면서 우리는 멈추지. 우리의 일상을 멈춥니다. 왜 우리가 멈춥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멈춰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지으셨고 왜 세상을 창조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의 목적에 하나님의 지으심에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지요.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맞춥니다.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춥니다. 그리고 내 자신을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일을 하는 게 이 안식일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셨어요. 우리는 그걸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고 이 세상을 복되게 하셨어요. 저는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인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삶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향하면서 매일매일이 여러분의 삶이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묵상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나의 창조주가 되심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정말 믿음과 고백대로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바라보고 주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께 기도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삶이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저들에게 주의 빛을 비춰주시고 주의 거룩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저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참된 질서와 은혜로 저들의 삶을 회복시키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저들의 삶에 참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역사, 하나님이 새롭게 지어주시는 역사가 오늘도 저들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임을 믿습니다. 나를 지으신 분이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하시고 다스려 가시는 나의 참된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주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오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세우심과 고치심과 회복의 은혜를 저희들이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정, 자녀, 손들, 저들의 수고하며 애쓰는 생업과 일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붙잡으시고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시고 오늘도 이 돈암동 제단, 그리고 제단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영혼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병약한 분들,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 지치고 상한 영혼들, 하나님 오늘도 붙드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강건해지는 역사가 저들의 삶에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친구가 되어 주시고 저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은혜의 손길을 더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채우심과 은혜와 돌보심의 은총